네, 안녕하십니까. 방문 서비스를 위한 VLM 기반 기록 보고 솔루션 SketchMate의 발표를 맡은 주식회사 엑시온 대표 전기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방문 서비스 누구나 한 번쯤은 받아보셨을 것 같습니다. 방문 서비스는 서비스 제공자가 특정 장소, 사람에게 직접 찾아가서 특정 업무를 수행하는 서비스를 일컫는데요. 방문 서비스를 이용을 하다 보면 이용자의 불만과 제공자, 그러니까 종사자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객 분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고객 분쟁은 전체 방문 서비스 수를 100%로 봤을 때 분쟁 반응 가능성이 고객 후기, 불만 리뷰 비율로 따졌을 때 약 10%에서 15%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을 법적 분쟁으로까지 번지는 비율이 0.05% 이르고 있습니다. 매일 따지고 보면 약 6천 건이 분쟁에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용자 불만과 제공자의 어려움을 좀 더 세밀하게 분석을 해보면, 죄송합니다. 네. 약속 시간 미준수, 무리한 요구, 방문 거부, 그리고 불합리한 고객 평가 같이 발생 빈도가 굉장히 높고 영향도가 굉장히 높은 부분도 있고, 사후 관리가 부재하거나 또는 고객 불친절, 폭언, 폭행, 안전 및 보안과 같이 발생 빈도는 약간 낮지만 영향력은 굉장히 큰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결국 고객과 이용한 제공자 간의 결국은 신뢰 문제에서 비롯되는데, 이런 신뢰 문제를 해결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런 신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고객과 또는 그 제공자와 서비스 이용자 간에 정확하게 증빙할 수 있는 방법들이 필요한데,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영상, 음성에 대한 기록, 그리고 GPS 위치 정보 공유라는 방법으로 해결을 했을 때 문제의 80% 이상 해결이 가능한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런 방문 서비스업은 크게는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린이, 유아, 노인, 환자, 집주인, 승객 등의 사람 대상으로 케어를 하는 대인 서비스와 가전제품, 상수도와 같이 대물 서비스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 이런 부분들을 업종별로 구분을 해보면 보안관리, 요양, 방문, 청소, 방문기술, 펫시터 등 전체 250만 명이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SketchMate는 이런 방문 서비스의 제공자와 방문 서비스 이용자 간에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는 솔루션입니다. SketchMate라는 플랫폼은 VLM, multimodal AI를 이용을 해서 음성, 영상, 음성을 저장하고 기록하는 뿐만이 아니라 자동 보고서를 생성할 수 있는 솔루션입니다. 서비스 제공자는 스마트폰, smart glass, bodycam 등을 통해서 영상, 음성, GPS 정보 등을 수집하고 이런 수집된 정보는 개인정보 비식별화를 통해서 SketchMate라는 플랫폼에 저장되게 됩니다. SketchMate 플랫폼은 저장된 영상, 음성을 기반으로 VLM multimodal AI를 활용을 해서 영상 요약과 보고서를 생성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은 이용자까지 요약 정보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 솔루션을 이용하는 고객이 플랫폼 이용자, 기업, 그리고 일반 B2C 이용자가 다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고객센터와 관제실을 보유를 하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위험 상황을 파악하고 보고서를 관리함으로써 위험 상황에 좀 더 방문 서비스 종사자가 대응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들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이 가능한 이유는 저희가 기본적으로 보유를 하고 있는 지능형 영상 분석 및 관제 솔루션 기반하에 SketchMate 1.0이라는 솔루션을 출시를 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기존의 지능형 영상 분석과 관제 솔루션에 VLM 솔루션을 적용을 해서 이벤트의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 기반으로 시스원하고 내년 구매 계약 조건으로 18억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지금 SketchMate 1.0이라는 제품은 S1하고 KT텔레캅에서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출시된 SketchMate 1.0 버전은 영상, 음성 저장하고 요약하는 기능만 제공을 하고 있고, 저희는 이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VLM multimodal AI 기술을 접목을 해서 SketchMate 2.0을 통해서 요약 보고서까지 고객에게 제공하고자 합니다. 방문 서비스를 이용하는 기업, 플랫폼 사업자, 개인 모든 방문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활용을 할 수 있는데, SketchMate 1.0의 주요 타겟은 현장 출동 요원, 그리고 택시기사, 대리기사, 배달 운송기사와 같이 요약 서비스가 보고서가 필요하지 않는 그 고객들을 대상으로 서비스가 제공 가능합니다. 그리고 서비스 SketchMate 2.0은 업무 보고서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방문 기사, 그리고 건물 순찰 기사, 현장 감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현장 직군에게도 적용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공을 함으로 해서 보고 시간이 단축되고 작업 전후 영상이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객 만족도가 증가하고 클레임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기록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분쟁 예방이 가능하고 관리 비용이 감소가 됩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출시된 SketchMate 1.0은 구독형 서비스가 아닌 on-premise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서비스를 2.0으로 출시를 함으로써 Lite, Standard, Pro, Enterprise와 같이 다양한 고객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구독형 서비스로 전환을 하고자 하며, 첫 번째로 저희가 타겟하는 부분들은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reference와 유사한 직업군, 그리고 그 다음 단계로는 전체 서비스로 확대를 하고자 합니다. 저희의 타겟 고객 자체가 B2C 플랫폼 기업 그리고 B2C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마케팅 자체는 B2B, B2C, B2C로 구분을 해서 진행이 돼야 되고, 각 사업군별 targeting 그리고 니즈 분석을 통해서 B2B는 좀 더 세밀하게 targeting해서 마케팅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유사 서비스와 경쟁력입니다. 저희가 현재 이제 나와 있는 LLM 솔루션과 VLM 솔루션과 비교를 했을 때 저희가 가진 장점은 영상과 음성을 자동으로 현장에서 수집하고 이를 기반으로 영상 요약이라든지 증빙을 제시할 수 있다는 장점, 그리고 도메인별 template 구성과 자동화 보고서를 가능함으로 해서 고객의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KT에서 기가아이즈라는 상품을 기획하고 서비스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그리고 신규 상품을 기획하는 역할을 함으로써 VSaaS 솔루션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이노텍에 근무를 할 때는 글로벌 기업과 협업을 진행을 하면서 프로젝트 leading에 대한 그런 경력을 보유를 하고 있고, 경영 쪽으로도 전략기획, 상품기획 본부장을 역임하면서 그런 역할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현재 구성되어 있는 멤버는 R&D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만 총 6명으로 구성되어 있고, 전략기획과 영업 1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2023년 11월 달에 설립을 했습니다. 11월 달에 설립을 했고, 작년 한 해에 벤처기업 인증과 K-워터 협력 스타트업을 등록을 하면서 매출이라든지 그런 가시적인 성과들은 본격적으로 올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매출 목표입니다. SketchMate 1.0에 대해서 저희가 targeting하는 부분들은 시장의 1%, 5%, 10% 매년 성장을 하는 그림으로 계획을 잡고 있고, SketchMate 2.0이 출시가 되면 거기에 맞춰서 더 고객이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네, 언제나 고객과 함께 성장하는 기업 엑시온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바로 이어서 질의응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실까요?
네, 대표님 발표 잘 들었습니다. 일단 굉장히 약간 세부적으로 이렇게 시장이나 이런 분석을 해주셨던 게 되게 인상적이었는데, 저희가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좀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양한 뭐 배달 또는 청소, 방판 뭐 이런 등 이런 다양한 곳에서 특히 조금 더 문제가 되는, 그러니까 이제 저희 아이템을 특히 더 반드시 필요로 하는 그런 고객군이 어디인지가 좀 설명이 돼야 이 아이템 타당성이 좀 나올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 좀 사례랑 같이 해가지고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얼마 전에도 사실 경비, 원래 감리라든지 현장에서 경비 업무를 하든지 현장 감리를 현장 순찰을 진행을 할 때 2명 이상이 진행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비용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혼자서 경비라든지 그런 업무를 진행을 하면서 사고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납니다. 그런 부분들을 SketchMate라는 솔루션을 기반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영상을 촬영하면서 옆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를 바로 촬영을 할 수가 있게 되고, 현장 관리자 또는 상위 관리자에게 이런 부분들을 다이렉트로 보고서 알림을 줄 수도 있는 그런 솔루션으로 접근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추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 분석을 하실 때 뭐 자체 서버를 이용하시는지 아니면 클라우드 컴퓨팅 자원을 사용하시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지금은 자체 서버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는 확장이 되면은 클라우드 컴퓨팅 자원을 사용을 하실 거잖아요. 그러면 이 단가로 운용이 가능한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일단 기가아이즈 서비스 자체가, 기가아이즈 서비스를 예로 들면 기가아이즈 솔루션도 지능형 영상 분석 솔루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능형 영상 분석 솔루션이 포함되어 있는데 기가아이즈 서비스는 카메라 하나당 비용을 15,000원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냐면 단말 가격이 포함되어 있고, 두 번째로는 그 영업사원들의 피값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현장 영업직이 그 영업 활동을 했을 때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비스 비용이 서비스의 영업이익률이 15%에서 20% 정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을 고려를 했을 때 이 가격으로 충분히 서비스가 가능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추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고객 진입 전략 아까도 질문을 받으셨는데 좀 광범위하게 제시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사례도 좋았는데 우리가 가장 핏하게 가장 먼저 할 고객 진입 군에 대해서 좀 제시해 주시고 그런 부분이 얼마 정도 계신지 그래서 매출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그렇게 좀 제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또 한 가지 더는 영상이 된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렇게 방문하시는 분이 저희 어떤 영상 장비를 우리한테 받아가지고 이렇게 착용을 하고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서 렌탈 비용이나 그런 건 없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이 솔루션은 그 KT텔레캅과 그 S1의 현장 출동 요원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S1의 출동 기사가 2,000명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KT텔레캅은 얼마 전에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1,000명 정도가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현장 출동 요원들이 사용을 하는 이유는 현장에서 분쟁이 발생을 했을 때 증빙이 필요하고, 첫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현장에 나갔음에도 불구하고 또는 관리자의 측면에서 봤을 때 이 현장 출동 요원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지가 굉장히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지 이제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 출동 지령을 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 자체는 기본적으로는 내가 사용하고 있는 모바일에 별도의 앱을 탑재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별도의 기기 단말이나 서비스 차지가 발생을 하진 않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아, 네, 대표님 발표 잘 들었고요. 지금 이제 질문하시는 내용들을 들어보시면은 어떤 질문을 하시려고 하는지를 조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능성이나 뭐 이런 측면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네.
근데 그러면은 이 정도의 기능을 필요로 하는 고객은 도대체 누구일까?
네네.
그 고객을 통해서 우리는 얼마나 돈을 벌 수 있지? 그게 궁금하신 것 같거든요.
네네.
어느 정도까지 우리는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세요?
저희가 판단을 했을 때 현장 출동 요원 방문 판매 그리고 건물 순찰 이런 부분들을 B2B 영업으로 먼저 진행할 예정이고요. B2B 영업을 먼저 진행을 했을 때 저희가 타겟팅하는 부분들은 이제 레퍼런스 유사 직군으로 봤을 때 이게 지금 2028년 목표 자체가 구성이 돼 있는 게 지금 10%입니다. 전체 B2B sales 하는 사람들 중에 10%가 사용을 한다면 저희가 58억 정도의 매출을 발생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좀 더 B2C까지 확장을 했을 때 그런 부분들을 이제 7% 매출 목표로 잡았을 때 약 2028년도에 182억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자, 1분 정도 남았습니다. 마지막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장표에서 그 유사 서비스와의 차별성 부분에 나와 있는 이제 크로바노트 그런 업체들은 사실 기술적인 측면에서의 유사 서비스로 좀 판단이 조금은 들고요.
네.
혹시 우리가 들어가고자 하는 이러한 방문 서비스 산업에서의 유사한 서비스와의 차별성이 좀 어떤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희도 이 <laughs> 유사한 서비스를 굉장히 많이 찾으려고 <laughs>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현장에서. 하지만 이제 SketchMate라는 이런 부분들이 내가 직접 이제 이런 유사한 서비스가 사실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요즘 많이 가지고 다니는 이제 그 bodycam 서비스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bodycam 서비스는 굉장히 이 단말에는 저장을 할 수가 있지만 실시간 영상이 전송이 되거나 이슈를 바로 확인할 수는 없는 문제점이 있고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번에 경찰청에서도 그 bodycam을 도입을 했지만 이 bodycam을 네트워크 형성되는 그런 곳에 왔을 때 uploading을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걸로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제 주어진 시간이 모두 소진이 되어서 여기서 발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주식회사 엑시온 전기경 대표의 발표 함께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